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. 한자능력검정시험 일 급 일 일 학습으로 소용돌이 와에서 맞을 요까지 조합 한자를 통하여 한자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용돌이 와자는 물수 플러스 이 비뚤어질 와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와라는 음은 이 비뚤어질 와가 음을 낸 거죠. 활용단을 보면 무늬 문을 쓰면 와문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물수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물수가 변형된 삼수변에 이 비뚤어질 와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아름다울 완 또는 뭐 순할 완이라고도 하죠. 이 아름다울 완자는 계집녀 플러스 완연할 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아름다울 미를 쓰면 완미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계집녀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계집녀변에 완연할 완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성완자. 성완자는 언덕부 플러스 으뜸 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다함을 쓰면 완함 그러면 중국 위진 때의 비파 연주가의 한 사람이죠. 부수는 요 언덕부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언덕부가 변형된 좌부변에 으뜸 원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완연할 완자. 완연할 완자는 진면 플러스 누워 뒹굴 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요 누워 뒹굴 원이 완이라는 음을 낸 거죠. 활용단을 보면 그럴 연을 쓰면 완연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진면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진면에 누워 뒹굴 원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완고할 완자. 완고할 완자는 으뜸원 플러스 머리열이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완이라는 음은 요 으뜸원이 완이라는 음을 낸 거죠. 활용단을 보면 구들고를 쓰면 완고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머리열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으뜸원에 머리 혈자를 쓰면 됩니다.
그 다음 즐길 완자. 즐길 완자는 구스록 플러스 으뜸원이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가출 구를 쓰면 완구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구스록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구스록변에 으뜸 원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팔뚝 완자. 팔뚝 완자는 고기육 플러스 완연할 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또 완이라는 음은 요 완연할 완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단을 보면 글장을 쓰면 완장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고기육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을에 완연할 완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구불왕자. 구불왕자는 나무목 플러스 임금 왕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이 왕이라는 음은 임금왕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단을 보면 구불곡을 쓰면 왕곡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나무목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나무목변에 임금 왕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난쟁이 외자. 난쟁이 외자는 화살시 플러스 맡길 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위라는 음이 외라는 음을 낸 거죠. 활용단을 보면 작을 소를 쓰면 외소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화살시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화살시변에 맡길 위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외람할 외자. 외람할 외자는 개견 플러스 두려울 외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넘칠 남을 쓰면 외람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개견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개견이 변형된 계사순록변에 두려울 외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높고 클 외자. 높고 클 외자는 매산 플러스 성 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그럴연을 쓰면 외연, 또는 높고 클 외를 하나 더 쓰면 외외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매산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매산에 성 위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오목할 요자. 오목할 요자는 중앙에 오목하게 들어간 모양을 본뜬 상형문자죠. 활용단을 보면 오목할 요 뒤에 볼록할 철을 쓰면 요철, 그러면 오목하고 볼록한 걸 우리가 요철이라 하죠. 부수는 입 벌릴 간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세로의 좌우 꺾음, 세로의 오른 꺾음, 가로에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기와 가마 요자. 기와 가마 요자는 구멍혈 플러스 새끼양 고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요라는 음은 요 새끼양 고가 요라는 음을 낸 거죠. 활용단을 보면 업, 업을 쓰면 요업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구멍혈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구멍혈에 새끼양 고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고요할 요자. 고요할 요자는 구멍혈 플러스 어릴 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요 어릴 유가 요라는 음을 낸 거죠. 활용단을 보면 요조숙녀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구멍혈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구멍혈에 어릴 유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우길 요자. 우길 요자는 손수 플러스 어릴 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잡을 집을 쓰면 집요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손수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손수가 변형된 제방변에 어릴 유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맞을 요자. 요 맞을 요자는 노래할 교 플러스 쉬엄쉬엄 갈착이 조합이 된 글자죠. 요라는 음은 요 노래할 교가 요라는 음을 낸 거죠. 활용단을 보면 칠격을 쓰면 요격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쉬엄쉬엄 갈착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노래할 교에 쉬엄쉬엄 갈착을 쓰면 됩니다. 오늘 배운 일 급 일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용돌이와 아름다울 완 또는 순할 완, 성완, 완연할 완, 완고할 완, 즐길 완, 팔뚝완, 구불왕, 난쟁이외, 외람할 외, 높고 클 외, 오목할 요, 기와가마요, 고요할 요, 우길요, 맞을요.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여러 번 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